포항시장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.
예, 로타리 클럽에서 늘 이렇게 좋은 일 많이 해주셔서
포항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김영배 국제로타리 지구 4지역 지역 총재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. 전진만 포항영일만 보은 로타리 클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최현양 포항세원은 수년간 지역사회복지시설 후원 및 명절 이웃돕기 사랑이 로타리 3630지구 4지역 7개 로타리 클럽 간의 업무협약식은 대상 취약계층 730명을 선별하여 추진하게 되고 추천된 대상자를 지원하게 됩니다. 대상포진 예방접종은 로타리 클럽에서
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할 수 있도록 협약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를 내기가 힘든 그런 상황인데 오늘 이렇게 협약식을 계기로 그분들한테는 큰 하겠습니다. 늘 신세를 너무 많이 져서 고맙고 연구소 서울 설립하는 거에 관련해서 우리 시민들이 그건 시민들이 다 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누가 시장 군수회의에 가서 설명을 드려서 시장 군수들이 전부 다 아주 공감을 하고 정말 이거는 일반 기업에서 하는 걸 왜 그렇게 그 시민들이 국영기업 그거를 나중에 어떤 먹거리를 만들어가지고 포스텍을 세워가지고 또 연구소를 세워가지고 새로운 신산업을 일으켜서.
김천 시장님보다 제가 포항시장님 더 자주 뵙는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자주 뵀으면 좋겠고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국제로타리는 120만 명의 회원과 200여 국에 분포되어 우리 지구밖에 지금 없더라고요. 죽장면에 수해를 입어서 제가 국제로타리에 재난지원 감사합니다. <laughs>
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